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이십삼일 뉴스 세븐입니다.
전직 전남경찰청장이 얼마 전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브로커로부터 인사청탁을 받았다는 혐의로 검찰 수사선상에 오르면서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겁니다.
이 사건과 관련해서 오늘 검찰이 전남경찰청과 해남경찰서, 진도경찰서를 동시에 압수수색하고 인사청탁이 실제로 승진으로 이어졌는지 수사를 이어갔습니다. 유승용 기자의 보도입니다.
검찰 수사관들은 전남경찰청 인사계를 수색하고 관련 서류를 압수했습니다. 주로 경위 경감 승진 인사 관련 자료를 확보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전 전남청장 관련 사건일까요?
압수수색 물품은 어떤 것들이 있는 거예요?
어디 어디 압수수색했습니까?
같은 시각 광주지검 반부패 강력수사부는 순천에 있는 전남청 외청 사무실과 해남경찰서, 진도경찰서도 압수수색했습니다. 압수수색 대상 경찰관은 경정과 경감 등 세 명 이상으로 알려졌습니다.
오늘 해남서에도 압수수색 오셨.
네, 지금 진행 중이거든요. 죄송합니다.
검찰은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 경찰 승진 인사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인사청탁 혐의로 구속된 전 경감이 전남경찰청에 근무한 시기로 수사선상에 오른 뒤 목숨을 끊은 전 청장 재임 기간에 해당합니다. 검찰은 최근 광주경찰청 소속 간부 가족이 운영하는 옷가게를 압수수색했습니다. 검찰은 브로커가 인사청탁과 함께 돈을 주고받은 장소로 의심하고 있습니다. 브로커 성 씨와 연루돼 검찰 수사 대상이 된 전현직 검경 인사만 십여 명. 검찰은 지금까지 현직 검찰 수사관 한 명을 구속해 재판에 넘겼고 전직 경무관과 전직 경감을 구속해 수사하고 있습니다. KBS NEWS 유승용입니다.